다음은 저희 훼미리마트에 대한 직무가 좀 궁금하겠죠, 그죠? 과연 제가 설명드린 이 회사 소개를 내용을 들었는데 어떤 직무들을 하게 되는 거지? 가맹사업이라고 하는데 점포는 어떻게 관리를 하고 시스템을 만든다고 하는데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각 해당 부서별로 10개 직무 체계로 저희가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10개 직무가 한쪽에서만 잘한다고 해서 저희 훼미리마트가 회사가 잘 돌아가는 건 아니에요. 각 10개가 다 톱니바퀴처럼 다 맞물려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의 문화 중에 하나가 가장 중요한 게 각 부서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저기 앉아 계신 홍보팀 직원 이석춘 주임이 이거 이번에 인크루트에서 이런 거 하니까 설명을 부탁드린다. 저는 상품본부예요. 그래 내가 할게. 필요하니까. 이런 커뮤니케이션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전략관리가 있습니다. 전략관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 회사에 대한 경영기획이라든지, 그리고 저희가 훼미리마트가 아니라 주보광 훼미리마트입니다. 여러 가지 사업을 별도로 계획을 하고 있고 추진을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훼미리뱅크라고 해가지고 저희 그 CD기 있죠, 그죠? 그런 사업에도 저희가 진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각종 물류 인프라들이 여러 개 구축이 잘 되어 있죠, 그죠? 이거를 활용을 하면은 여러 가지 사업들을 저희가 확장을 해 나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각종 이제 대외 협력, 예를 들어서 서울시하고 MOU를 맺어가지고선 서울시 축제하는데 뭐 이렇게 하겠다, 뭐 이런 거라든지 이런 대외 협력들도 같이 하고 있고요. 다음 머천다이징. 머천다이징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하고 있는 업무죠. 상품을 개발하고 기획하고 전략하고 전개하고 판매하고 분석하고 피드백하고 프로모션하고 행사 걸고, 이런 것들을 저희가 머천다이징이라고 하고요. 저희가 이제 머천다이징 MD팀에 있는 게 일배식품팀, 가공식품팀, 비식품, 뭐 EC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여기서 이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일배식품, 일배요. 일배. 무슨 상품들을 취급할까요? 일배면은 무슨 뜻이죠? 그죠? 1일 배송. 네, 1일 배송. 1일 배송하는 상품들은 특징이 뭘까요? 신선해요. 그죠? 유통기한이 짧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런 상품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편의점의 대표 상품이 삼각김밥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제가 98년도에 입사했다고 했습니다. 98년도에 저는 삼각김밥이라는 거 뭔지 몰랐어요. <laughs> 맛도 못 봤어요. 그죠? 근데 지금은 10년이 지나서 편의점의 대표 상품이 됐어요. 그죠? 이런 상품이 판매가 되면은 부가적으로 플러스 알파의 매출이 생길 수 있는 대표적인 상품군들이 일배 식품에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혹시 훼미리마트에서 여름철에 그 아이스 커피 사드신 분 계시나요?
있죠, 그죠? 얼마죠? 1,000원, 그죠? 1,000원인데 맛있어요. 응? 맛있어. 근데 예전에도 이런 아이스 커피를 판매를 했었어요. 근데 예전에는 기기를 통해서 하다 보니까 operating하는 점주님 입장에서 닦고 뭐 이렇게 하는 게 되게 힘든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편안하게 점주님이 operating을 하고 맛을 낼 수 있을까 해서 저희가 얼음하고 컵하고 분리를 해서 위생적으로 소비자한테 쉽게 가능할 수 있는 상품을 작년에 개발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상품 같은 경우에 전년에 이런 상품만 해서 64억을 팔았어요. 그만큼 이제 추가적으로 플러스 알파의 매출이 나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작년 혹시 훼미리마트에서 도시락 드신 분 계시나요? 도시락 드셔보셨죠, 그죠? 얼마죠? 그렇죠? 2,000원에서 2,500원, 2,800원 이렇습니다. 예. 먹을만 하죠. 2,000원 주고선 뭘 먹어, 그죠? 도시락 한 끼가 해결이 되고 콤보로 예를 들어 음료나 뭐 생수나 이런 것도 같이 줘요. 이런 상품들도 저희가 예전에는 이런 행사 개발하기 전에는 하루에 점포 전점에서 1,000개 정도밖에 발주가 안 나왔는데 지금은 4만 개가 넘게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작은 매출이 예를 들어서 1매출이 2만 원이 올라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상품들이 대부분 몰려있는 부분이 일베 식품 쪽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 예. 참고적으로 저희 훼미리마트에서 담배 판매 구성비가 거의 한 40% 가까이 됩니다. 반대로 일베 식품 같은 경우는 한 20% 정도 되고요. 일본은 반대입니다. 일본은 담배 구성비가 한 20%고 일베 상품 구성비가 40%예요. 그만큼 대부분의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카테고리가 들어가 있는 게 일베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가공식품. 가공식품은 제가 이제 맡고 있는 상품이에요. 예를 들어서 온도 관리가 필요 없는 먹는 상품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배송할 때. 여러분이 드시고 있는 둥글레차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카페 회밀이라든지 뭐 이런 대부분의 상품들이 포함되어 있고요. 비식품은 저희 먹지 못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EC는 이커머스라고 해가지고선 택배라든지 뭐 공공요금이라든지 이런 상품들이 되겠죠. 이렇게 이제 상품 개발이라든지 전개라든지 하는 직무인 머천다이징에 대해서는 제가 이따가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세 번째는 점포 개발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훼미리마트에서 가장 진정한 영업이면서 자기가 하는 업무에 대해서 프라이드를 가질 수 있는 직군이에요. 그죠? 예를 들어서 이 점포, 이 건물에 점포를 오픈을 하면은 잘 될 것 같아. 여러 가지 상권을 분석해 본 결과. 그죠? 그렇게 해서 여기에 대한 건물에 대한 임차라든지 임차 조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본인이 개발을 합니다. 그렇게 하고 가맹 점주님도 같이 소개를 해가지고 점주님이 오픈할 때까지 모든 작업을 하는 게 저희가 점포 개발입니다. 점포 개발이라는 직군이 있고요. 그 다음은 영업.
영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점포수가 아까 4,700개 정도 가까이 된다고 했죠. 그죠? 이렇게 되어 있는 점포를 관리를 하는 직군이고요. 어떻게든지 간에 가맹점주님하고 컨설트를 통해 가지고서 저희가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안 제시를 많이 하는 거죠. 아, 이 점포가 이제 주택가니까 예를 들어서 물이라든지 이런 게 잘하니까 페이스를 확대를 하고 이런 이제 상품 구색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프로모션 행사라든지 이런 것들도 같이 포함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점포 디자인이요. 점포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각종 판촉이라든지 저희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관리를 하고 저희가 들어가 있는 집기에 대한 AS까지 하는 이런 직군이 있습니다. 다음 물류. 물류 같은 경우에는 아까 물류센터들 많았죠. 그죠? 22개 정도. 이런 물류센터에 대한 입지라든지 이런 구성이라든지 시스템 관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하는 직군이고요. 다음 마케팅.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각종 이제 프로모션들 많죠. 훼미리마트 오시면은 영화 연계 행사라든지 아니면은 경품 행사라든지 아니면 1대1 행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기획하는 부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사업기획. 사업기획 같은 경우에는 저희 영업 쪽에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 가지고선 어떻게 영업 전략을 짜서 운영을 하면 효과적이겠다. 이런 것들을 구상해내는 그런 직군이겠죠. 영업이나 개발이나 MD 파트의 각 기획팀이 별도로 있습니다. 다음은 사업 지원. 저희가 가맹사업이다 보니까 점포가 아까 4,700개에 대한 점포에 건물주가 다 별도로 있을 거고요. 임대 계약도 다 별도로 해야 됩니다. 이런 계약을 재계약을 하는 이런 팀이 별도로 있고요. 그리고 가맹점주와 본사 간에 각종 회계 처리하는 게 있습니다. FC 회계라고. 이런 이제 부서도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CS 부서, 영업개발 MD 지원 파트가 있고요. 다음은 경영 지원. 이건 보통 저희가 이익부서라고 하죠. 그죠? 저희가 대부분의 회사의 대부분 HR팀이라든지 총무팀이라든지 법무팀이라든지 자금팀, 재무팀 이렇게 있고요. 저희는 전산 시스템팀이 좀 크게 있습니다. 저희가 시스템을 파는 사업이거든요. 포스 데이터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개발을 하는 팀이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